저랑 같은 반에 재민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제 이상형이라 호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친구랑 연락을 하게 되면서 제 감정은 더더욱 커졌는데 근데 자꾸 행동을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친구가 아니라 다른 친구랑 전화를 하면 본인이랑은 왜 안 해주냐 서운한 티를 내고, 페북에서 현재 활동 중인데 제가 메시지를 좀 늦게까지 안 보면 삐진 티를 내면서 여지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저한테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는 것 같아서 희망을 가지고 재민이랑 친해지기 위해서 더 노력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재민이는 저한테 여지만 주고 확신을 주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계속 점점 재민이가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하교하는 길에 재민이를 봤어요. 보니까 친구랑 같이 하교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르는 지훈이라는 친구랑 같이 있었어요. 근데 가는 길에 지훈이가 저를 뒤돌면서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뭐지? 하다가 그냥 제 친구랑 하교를 했어요. 그러다가 집에 와서 에스엔에스를 켰는데 지훈이한테 디엠이 와 있더라고요. 오늘 재민이랑 있었던 친구구나 하면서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한 달쯤 지나서였어요. 지훈이가 운동부인데 운동부 후배들이 저한테 페메가 오는 겁니다. 지훈이 형이 누나 좋아해요 라고 하면서 저는 처음에 잉? 나를 왜? 싶었죠. 근데 대화를 할수록 진짜 저를 좋아하는 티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미 재민이라는 친구한테 마음이 있었고 지훈이한테는 이성적인 감정이 별로 없어서 미안하지만 지훈이를 좀 밀어냈어요. 그러다가 얼마 후에 재민이가 좀 양아치스럽고 야한 거 좋아하고 여자 볼 때 얼굴이나 몸매, 외적인 것들만 보고 사귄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외적인 것보다는 사람의 내적인 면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재민이 이상형이 그러니까 괜히 안 하던 다이어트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훈이랑 대화를 하다가 다이어트 얘기가 나왔는데 지훈이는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뭔 다이어트를 하냐고, 너 뺄 곳 없다고 너무 예쁘다고 해주는 겁니다. 저는 외모나 몸매에 대해서 자존감이 좀 낮은 편이었는데 지훈이가 지금 제 모습 그대로를 너무 좋아해주니까 재민이에 대한 감정이 지훈이에게로 쏠리는 겁니다. 그래서 재민이보다 지훈이랑 연락을 더 하기 시작했더니 재민이가 언짢은 분위기를 계속 풍기더라고요. 그런데도 일정선을 유지하면서 저한테 더 다가오지는 않는 걸 보고 재민이가 저를 대하는 게 남 주기는 아깝고 내가 가지기는 싫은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 재민이와는 연락을 뜸하게 하면서 관계를 정리해 나갔어요.
그렇게 재민이랑 관계를 정리하면서 지훈이랑 더 가까워졌고 지훈이가 정말 착하고 배려심 많은 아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키도 작고 되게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예쁘지 않은데 항상 예쁘다고 해주고 키가 작은 게 굉장히 콤플렉스인데 그걸 알고 저를 볼 때마다 키 백육십은 넘어 보인다는 귀여운 거짓말도 해줍니다. 재민이를 잊는 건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지훈이가 옆에서 누구보다 든든하게 저를 좋아해주니까 자존감도 높아지고 행복하더라고요. 결국 지금은 제가 지훈이에게 고백해서 예쁘게 사귀는 중이랍니다. 여러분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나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보세요. 저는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주세요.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면서 절대 본인을 깎아내리지 말고요. 지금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우와, 사연자분께서 끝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주셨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